一定要加醋。
这样会不行。
我们到台东了，来第一个的店就是阿咪米苔目，这个是很内行的人才知道的，很当地的米苔目店。我完全没吃过米苔目，所以今天第一次吃吃看米苔目怎么样。这是我们店的两碗米苔目，一个是有汤的，一个是干的，这个是地瓜叶，卷边的。我们要加醋了，
一定要加醋，对，加一点。
一定要加醋。보니까 위에 이렇게 가스오부시도 올려져 있고 면도 쌀국수 면보다는 훨씬 두껍거든요. 한국 휴게소 우동 같은 그런 느낌?
这样会不行，加一点，太多太多，一半一半，一半一半。
근데 뭔가 더 이렇게 대만식 그 후추 소금도 들어가고 또 식초도 넣고 하니까 맛이 딱 가미돼 있는 대만식 일본 우동?
好吃吗？
米做的，Q Q Q 的，用这是米做的。
用米做的，嗯，
下面的这是什么？
韭菜。
韭菜。 되게 담백하고 맛있었어요.
你来吃什么？
释迦，台湾的释迦全部都是从台东来的，所以一定要试吃看看。可是呢，我们本来要买一个一篮或是什么一克的，就是问他们一克有没有卖，然后直接送给我一克，很感动哎。释迦。 와, 정말 타이동 하늘은 파랗고 너무 맑다 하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很像巴厘岛。
嗯，
我是小雨，想去小雨，可是这里也不错哦。来台东的突然，来这里是可可娜咖啡，看到海边，好漂亮。今天天气太棒了吧！我们等一下去玩 S U P，很适合的天气。台东限定 히비스커스 什么冰沙，洛神冰沙，这个好吃，冰沙好吃，好吃。
洛神冰沙，嗯，对啊，
多利托斯有一点扣分，但是还是可以。
嗯嗯哼，
好吃，
圣诞节好好吃哦。
嗯，太好吃。 하늘을 보면서 뭔가 끝없이 바다에 있는 듯한 느낌? 타이동 진짜 날씨가 환상이었습니다. 한마디로 그냥 환상. 真的可以顶住在这边。没有，没有电池。耶！
처음으로 에스유피를 했는데요. 바다랑 이어진 강에서 에스유피를 하게 됐어요. 스탠딩 패들보트라고. 선생님들이 같이 게임하자고 해서 같이 이렇게 밀어내기 게임 있잖아요. 제가 의외로 좀 승부욕이 있거든요. 친구를 잔인하게 밀어서 물에 빠뜨렸습니다. 미안해 친구야. <laughs>
杀气腾腾呢。
그리고 선생님도 이기고 싶어서 제가 엄청 도전을 했는데 선생님은 못 이겼습니다. 아무래도 선생님은 전문가시니까요. 제가 이기긴 좀 무리가 있었겠죠? 그래도 꼭 이기고 싶었는데. 너무 재밌고 그리고 되게 여유롭고 한가로운 시간을 보냈어요. 어, 해상 활동으로 딱 좋은 그런 오후의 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타이동의 유명한 음악 축제인 달빛 뮤직 페스티벌에 갔는데요.
的话，你就是
啤酒。
来闻闻看，然后这个黑糙米，这个非常赞，老高。
原住民做的自己的牌子，哇，
嗯，对。通常啤酒不是都四五趴吗？
对，
这个好像快七趴。
七趴，好像小时候玩的那个，就装妈妈，然后啊，是我做的菜，然后什么椰子，还有上面有扮家家酒，扮家家酒的概念。
嗯。啊，对对对对对，叫扮家家酒。对。
정말 인상 깊었던 건 그분들이 일회용 접시나 포크, 컵 이런 전혀 안 쓰시고 최대한 그런 쓰레기가 나오지 않고 자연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방식으로 페스티벌을 진행하시면서 나뭇잎이나 그리고 제가 받은 도너츠도 이파리에 싸서 줬잖아요. 이런 포장지까지도 다 친환경으로 준비한 게 너무나도 인상 깊었어요. 보통 이렇게 페스티벌 하고 나면 쓰레기가 엄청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걸 최소한으로 줄이고 정말 친환경으로 준비한 그런 모습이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가서 봤을 때는 원주민 일곱 명으로 구성된 댄스팀이었는데요. 그 일곱 명이 다 너무 끼가 많고 젊은이들이 춤을 너무 잘 추더라고요. 원주민 그런 전통 가요도 부르고 대만 민난어 노래도 불렀는데요. 저는 솔직히 아는 노래는 없었어요. 근데 계속 흥얼거리고 같이 춤추고 막 박수치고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 진짜 달빛 뮤직 페스티벌 최고! 타이동 가시면 여러분도 꼭 가보세요. 너무 좋았어요, 정말. 지금까지 타이동에서 옥탑방의 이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